분별은 뭐냐? 구분하는 거예요. 이 세대를 분별하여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구분해 내는 것이 분별이고, 우리는 마땅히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현대인들은요, 세대를 놓치면 큰일 나는 줄 아는 거예요. 그런데 이 세대를 분별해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구별하고 온전히 예배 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볼 수 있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. 그래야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살아내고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. 분별하는 지혜를 가지고 우리는 살아갈 때에 믿음, 소망, 사랑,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예수님의 지혜가 없다면 세상에 끌려가지만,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예수님의 지혜가 있다면 세상을 이길 수 있다. 아멘.